코로나 격리 이후의 삶을 위해 준비하십시오. 당신은 격리가 끝난 뒤 직장에 돌아가지 못하거나 제대로 된 일자리를 얻지 못하거나 정규직이 아니거나 실업 상황에 놓인다든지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처지가 된다 해도 절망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하나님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확고히 다지시려 하고 계십니다. 어떤 성공하는 남자나 여자에게 물어보십시오. 그들이 인생의 새로운 단계로 오기 위해 얼마나 많은 좌절과 실망을 겪어내야만 했는지 말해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해고, 고발, 반대 청원, 실직의 상황을 겪었으나 오늘날 그들은 확고히 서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고 상실감에 빠져 있겠지만 저는 제가 지금 보고 있는 비슷한 징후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일어나길 믿고 싶습니다. 저는 가까이에 있는 많은 우리의 상황들을 초월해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제가 당신의 미래가 그 상황을 넘어야 있다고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격리가 끝난 뒤 당신이 어떤 실망감을 받게 되든 무슨 일이 일어나든 깊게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왜 이런 일이 당신에게 일어나고 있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많은 성공하는 사람들은 오늘날 한때 똑같은 경험을 했고 그것으로 그들은 삶의 더 높은 수준으로 옮겨졌습니다. 보통 당신은 지금의 위치나 상태를 떠나고 싶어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상황을 겪지 않고 자신을 확고히 다지고 싶다고 말합니다. 어떤 일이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상황을 허용하십니다. 제 말은 실망이나 더 심각한 것을 말하는 겁니다. 당신이 적절한 위치를 잡도록, 당신의 소유물을 갖고 있을 수 있도록이요. 때때로 그 고난이 당신이 속해 있는 곳에 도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저는 제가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당신의 암흑의 순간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당신이 속한 곳을 명확히 보게 만듭니다. 그것이 당신의 미래를 위해 당신을 준비시켜준다는 뜻입니다. 저는 제가 속해 있는 곳을 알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이 속한 곳을 알 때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이 모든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유입니다. 모든 큰 것들이 작게 시작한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만약 큰 일이 크게 시작되면 걱정을 낳습니다. 신실한 마음으로 작게 시작하는 것이 성장해 나가는 증거가 됩니다.
모든 참된 것들은 작게 시작되는 것을 선호합니다. 당신은 작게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당신의 천에 맞추어 코트를 자르시고 일시적 고통을 견디십시오. 당신은 제가 말하는 것이 무슨 뜻인지 아시지요? 당신이 영위하는 삶의 유형은 작은 것에 맞추어야 합니다. 당신은 도시에서 전원생활로 들어가거나 당신의 재산의 일부를 처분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적절한 시기에 그것들을 되돌릴 것입니다만 지금은 성장을 위해 준비할 수 있도록 그것들을 흘려보내십시오. 당신이 지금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이 이 여정을 위해 꼭 필요한 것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것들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에 적절한 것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것들을 흘려보내시고 당신이 들으시고 있는 이 말을 믿으십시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당신의 가족들에게도 그들의 천에 맞추어 코트를 재단하라고 하십시오. 그들 중 누가 전에 거대하게 살고 있었다 하더라도 다가오는 상황에 맞추실 준비를 지금 하셔야 합니다. 당신의 가게를 점검하시고 팔아야 할 필요가 있는 것들을 꺼내십시오. 지금은 소박하게 사실 필요가 있습니다. 부유함 때문에 그 남성과 결혼한 여성들, 유복함 때문에 그 여성과 결혼한 남성들이요. 이혼은 시대의 풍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저 맞춰나가야 합니다. 당신은 아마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셔야 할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친구들이 모두 해결해주고 맞춰줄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미래는 아직 저기에 있고 적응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많은 것들이 사라지고 많은 새로운 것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부당하게 어떤 것을 취했다는 것을 알면 그러한 것은 용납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부당한 방법으로 받았을 무엇이라도 사라질 것입니다. 자연이 그 순리대로 갈 준비가 되는 동안 우리를 간파하도록 해줄 것은 우리의 참된 땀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딘가에서 이 심판을 시작하셨습니다. 그것은 곧 제게 도달할 것입니다. 그것은 곧 당신에게도 도달할 것입니다. 준비합시다. 제가 말하고 있는 모든 것은 당신을 우울하게 하려는 뜻이 아닙니다. 다만 이것이 우리의 시대에 막 도래했다는 것입니다. 모든 세대는 그 자신의 고난을 겪습니다. 과거 사람들은 다른 식으로 그들의 고난을 겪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소위 그들 자신의 방식대로 고난들을 겪었습니다. 오늘날 적응하는 사람들은 극복할 수 있을 것이고 적응할 수 없는 사람들은 상심, 몰락, 죽음 등 그들의 고난 레벨로 향할 것입니다.
100년마다 온 세계에 영향을 주는 어떤 사건이 반드시 일어납니다. 이것은 우리의 생애 때 일어난 일입니다. 수세대 동안 이와 같은 일이 있어 왔습니다. 시대의 요구에 대응하는 사람들은 결국 이겨내는 자, 승리자, 우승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낙심이나 실패든 죽음이든 결국 시대의 흐름에 맞춰 쇠퇴할 것입니다. 이것은 바뀌지 않을 것이며 반드시 일어나야 하는 일입니다. 고난의 성격은 서로 다를지 모릅니다. 그 일이 일어났던 방식, 그 일을 유발했던 국가, 그것을 유발했던 그 사람과 관계없이 그 일은 일어나야 했습니다. 무언가가 그 일이 막 일어나게 했습니다. 6월 말부터 7월 첫 주 무렵 이것이 시작되어 언급한 시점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이렇게 말하고 저 사람은 저렇게 말했습니다만 말씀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좋은 아침을 맞이하시고 오늘을 승리하십시오.